모르게 그냥 몸이 돌아가. 그런 것처럼 정말 성경을 읽다 보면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육체는 십자가에 죽고 영이 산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한 일이 뭐냐면 본인의 육체는 십자가에 죽이고 그리고 영으로 내려오시잖아요. 그래서 그 영이 진짜 심지어는 노아 홍수 때 그 하나님 거절하고 죽은 그 이제 육체는 없어지고 영밖에 없는 그 영들한테까지 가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솔직히 육신을 보고 살아. 아까 우리 저 자매 오셨네. 공산당이 유물론, 유물론, 유물론은 물질주의요. 그래서 세상에서 눈 뜨고 보는 것만 따지는 게 공산당이야. 그런데 그러니까 공산당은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면 눈 감고 기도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 왜냐하면 이것도 헛짓을 하고 있네. 왜냐? 눈 감고 뭐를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눈 뜨고 보이는 것만 따지는 게 공산당이야. 그게 유물사관이라고 그래. 그 눈 감고 보인다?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다 몽땅 죽여버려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기독교는 육신은 다 십자가에 다 죽어버렸어. 뭐만 남아있어? 영만 남아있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영의 사람이야. 나를 육신을 백 번, 천 번, 만 번을 찔러 쪼개 죽인다 할지라도 육체는 네가 가져가라. 공산당 내 육체 갖다 먹어라. 나는 한 가지고 있는 게 뭐 있어? 나는 영밖에 없어. 할렐루야.
아멘.
나는 영밖에 없다고. 돈이 필요하면 내가 수천조를 갖다 줄 테니까 갖다 먹어라. 나는 뭐만 있다? 나는 영밖에 없다. 할렐루야.
아멘.
내 세상을 살라고 세상을 살 여기 있다면 나는 아무 쓰레기밖에 안 되는 의미가 없다. 물질주의를 판단하는 공산당, 그거는 완전히 유물사관에 쪄드는. 그런데 그런 걸 따지는 목사가 있다. 그 목사는 뭐라고 그래? 나는 좌파 목사다. 그 사람은 뭘 설교를 해? 맨날 물질만 설교를 해. 기독교면 돈 벌고 밥 먹고 잘 산다는 물질, 그거는 완벽한 유물사관이야. 성경은 그런 게 아니라 영의 세계로. 그래서 제가 스님들한테 가서 그래요. 아니 이웃의 자비를 베풀고 뭐 또 뭐라 그래? 욕심을 버리고 이? 뭐 공자가 부모한테 효도하고 뭐 나라의 충성, 이거는 몸뚱이 있을 때 하는 얘기야. 내가 육체가 죽어서 땅속에 들어가면 효도도 없고 뭐 충성도 없고 이웃 자비도 없고 욕심도 없어. 왜? 몸뚱이가 죽었는데 무슨 놈 그런 게 있어. 뭐만 남아있어? 몸뚱이 죽고 나면 남는 건 하나, 영만 남는다 이게요. 할렐루야.
아멘.
내 영이 누구랑 살아야 돼? 하나님의 영과 살아야지.
아멘.
바로 육체가 있을 때 나를 속이는 놈이 있어. 그게 바로 죄고 그게 바로 귀신이란 말이야. 죄가 활동할 수 있는 거는 육체가 있을 때 활동할 수 있는 거야.
병자가 몸뚱이가 죽어버리면 내 속에서 죄도 필요 없고 육체도 필요 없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간음한 여자를 데려다 놓고 니들 한번 죄가 없는 놈은 돌을 던져봐. 왜 그러냐? 죄가 없으려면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육체가 그냥 없어져 버려야 죄가 없는 거야. 육체가 있는 한 죄는 그 몸뚱이 가지고 이리저리 흔들어. 그래서 육체로 사는 사람들은 몽땅 뭘 가지고 사느냐? 한없이 욕심이 한없이 그냥 하늘을 찔러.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모임은 그런 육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걸 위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안에서 기도할 때 오늘 이 기도가 그냥 기도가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기도를 하지만 어디까지 간다? 전 세계를 우리의 성령의 능력이 다 움직인다 이거. 예, 예수님이 그랬어요. 어떤 신하가 와서 아니 우리 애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어떻게 해? 그러니 가봐라, 다 나섰다. 아니 뭔 얘기하는 거야? 가지도 않고 여기서. 그런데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한 말 그 시간에 이미 다 나섰다. 그거 들었잖아요. 할렐루야. 여기서 우리가 뭔 기도가 뭔 사람한테 가서 머리 올려놓고 귀신아 나가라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해도 그냥 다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지금 기도하면 북한에 있는 김정은이나 중국의 시진핑이나 여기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누구를 불문하고 기도하는 영이 그 사람들의 영을 움직인다. 그게 바로 뭐냐? 성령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영의 능력이고 예수의 영의 능력이고 그리스도의 영의 능력이라. 영의 사람은 절대로 육체를 보지 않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와서 한 명이 오든 두 명이 오든 다섯 명이 오든 오천 명이 오든 중요한 건 뭐냐면 분명히 이 모임 안에 어떤 교회든 다 귀신이 역사하게 돼 있고 마귀가 역사하게 돼 있고 간사하고 거짓말하고 이간질하는 게 당연히 있게 돼 있어. 중요한 거는 저는 뭐냐? 그런 것들에 연연할 필요 없다. 중요한 거는 유다가 예수를 죽여버리고 갖다 고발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로 깨끗하지 않다. 항상 뭐가 껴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기도하는 자가 기도를 할 때 그거는 쓰러지게 돼 있다.
아멘.
그래서 저는요, 우리 지구촌 미션은 앞으로 무슨 일을 할 거냐? 우리가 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저도 전병제도 아무것도 안 없어. 단 한 가지 있는 건 누가 하냐? 참 그 얘기를 어떻게 해서 그런 단어가 나왔는지 나는 놀랬어. 왜 그러냐면 저랑 같이 사업하는 사람이 뭐라 하냐면 이래. 아, 목사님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가 있네요. 그러는데 그 얘기를 똑같이 우리 안기영 목사님이 필리핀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며칠밖에 없고 그만 없어져요. 근데 있는 동안에 내가 살아가는 일을 하는 분은 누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눈치챘으면 그 다음부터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지금 이러잖아요. 예수님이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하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고 아버지가 다 하는 거다. 근데 그거 읽으셨어요?
하나님 입 안에 있는, 하나님 안에 있는 말이 세상에 나온 분이 예수고, 하나님 안에 있는 영이 세상에 나온 분이 성령이라는 거. 그래서 창세기 아니 저 계시록 저 뭐 요한복음에 말이 원래 처음부터 있었다. 그 말이 하나님하고 함께 있었고 그 말이 바로 하나님이었다. 만물이 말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듯이 지은 것이 하나도 말이 없이는 된 것이 없다. 언제 말이 있었냐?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하나님께서 말을 하네. 뭐라고? 빛이 있으면 좋겠다. 빛이 있으면 좋겠다. 두 번 반복하는 말이 그게 바로 히브리 말로 보면 그냥 뭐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있었다 이런 우리말이 아니라 빛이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간접 명령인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오늘 여기서 우리가 기도할 때 뭘로 기도해요? 당연히 말로 기도하지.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요. 내가 아브라함부터 먼저 있었마. 아브라함은 나중에 왔어. 내가 먼저 있었다고. 내가 언제 있었어? 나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이 말할 때부터 있었지. 그 말이 하나님 아버지 입 안에 있는 말이 나와서 움직인 게 예수라는 거예요. 발 없는 말이 천리만리 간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한 이 전병제 말이 천리만리 간단 말이에요. 앞으로 두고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는지 하나님이 혼자 일하는 거 없어요. 귀신도 사람을 통해서 귀신이 일하지 귀신 혼자 일하는 거 없어요. 사람이 하는 거 보면 저 사람이 귀신이 하는 건지 하나님이 하는 건지 뭘로 알 수 있다? 분별한다. 분별이 뭐예요? 분별이 바로 거룩이라는 거예요.
아멘.
가운 입고 막 품 잡는 게 거룩이 아니라 거룩은 분별하는 게 거룩. 할렐루야.
아멘.
저희 지구촌 미션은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되고 앞으로 두고 보면 야, 역시 여기는 하나님이 하는 게 보이네. 그거를 드러내는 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거고 그것이 바로 기독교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영은 영을 낳고 육은 육을 낳느니라. 그래서 영은 영이요 육은 육이라. 그래서 생명이 영에 있으니 육은 무익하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정확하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내가 여기서 기도할 때 뭐 밥 먹고 돈 벌고 이게 아니라 한 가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기도를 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주십시오. 이거를 한번 주여하고 짧게 한번 기도합시다. 주여!